이천이십오 년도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예배의 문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성도들에게 한 주간 과제를 내주셨답니다. 이번 한 주간 불평한 일과 감사한 일을 각각 메모해 보십시오. 솔직하게 해보십시오. 제가 뭐 감사하라 그랬대서 감사만 막 쓰지 마시고 솔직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그랬더니 일주일 후에 가져온 메모를 보니까 예상이 되시죠? 불평의 메모장은 아주 빽빽한데 감사의 메모장은 몇 줄 안 되는 겁니다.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감사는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는 갖지 못한 것을 보는 눈이 아니라 이미 주신 은혜를 다시 기억하는 눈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기억하는 것이라고 제가 또 말씀드렸잖아요. 맞습니다. 추수감사절은 그 눈을 다시 뜨는 날입니다. 우리 많은 절기 있지만 이렇게 또 추수감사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그동안 우리가 잊고 있었던 감사에 대해서 눈을 다시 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지 일 년 중에 한 번의 감사 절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감사로 열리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믿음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본문 사 절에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백 편의 핵심 구절은 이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비롯해서 시편 백 편은 그냥 감사의 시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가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부르는 그런 찬양입니다. 여러분이 그 감사의 문으로 지금 다 들어오신 겁니다. 감사는 예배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뭐라고 인사하세요? 사람들을 만나면 안녕하세요 그러잖아요. 안녕하세요, 뭐 잘 지내셨죠? 이러잖아요. 사람을 만날 때는 그렇게 안녕하시냐라고 안부를 묻는데 하나님께는 하나님 안녕하세요 이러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예, 많지는 않고요. 어떻게 하세요? 기도할 때, 주의 전에 들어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시작합니다. 하나님께는 감사하는 게 인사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감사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작입니다. 따라서 감사가 예배의 문을 연다고 하는 겁니다. 감사가 없으면 찬양도 메마르고 섬김도 기쁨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가대에 찬양하고 그러시는데 감사 빼고 한번 찬양한다고 해보십시오. 그냥 내가 성가대원이니까 혹시 성가대원 빠지면 뭐 벌금 있습니까? 어, 예전에 저희 성가대는 <laughs> 벌금이 있어가지고 지각하면 벌금. 여기 총무님이 좀 자유로우셔서 그런 거 안 하시는데, 아, 빠지면 안 되니까, 벌금 내면 안 되니까 어, 뭐, 뭐 그렇게라도 지켜주면 좋겠죠. 그렇지만 일단 하나님이 내게 나를 구원해 주신 것에 감사하고 나를 또 내 입술을 열어서 찬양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진정한 감사의 찬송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섬김도 그렇습니다. 감사 없이 섬긴다고 해보십시오. 여러분, 뭐 교인 중에 봉사하는 분들 중에서 무슨 어, 우리가 무슨 큰 상급을 받아서 그 일을 하고 있습니까?
그냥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는 겁니다. 때로는 그 일을 하다가 좀 실족할 때도 있고 또 속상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그 속상함보다 하나님 주시는 감사가 더 크니까 그 일을 여전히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예배는 우리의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고 감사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바쁜 일상 가운데 이렇게 주일 아침에 우리가 교회로 모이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 감사해서 그런 겁니다. 하나님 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서, 내 삶에 역사해 주셔서 감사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오시는 거고, 또 예배에 꼭 빠지지 않는 게 뭡니까? 찬양입니다. 찬송입니다. 감사가 찬양으로 표현하는, 표현되는 겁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그랬어요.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제가 이 말씀 준비하면서 이 말씀 묵상하면서 온 땅이여 라고 하는 이 대목에서 이 마음이 좀 이렇게 따뜻해지고 약간 좀 설렘이 있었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존재는 우리 인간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지음을 받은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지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존재들은 감사하고 찬양해야 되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주님께 예배하러 나오는 그 순간에 하늘이, 또 꽃들이, 시냇물들이, 바람이, 해와 달과 별들이. 제가 일, 이 부 때 요 찬, 요 말씀을 하고, 어, 그 사택 쪽에 잠깐 봤는데요. 거기에 그 꽃들이 이렇게 펴져가지고 이렇게 한들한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한테 안녕 막 <laughs> 이런 것 같은데, 제가 처음에는 안녕 그랬는데 제가 이 말씀을 다 보고 다시 그걸 보니까 뭐예요? 아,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구나. 너들, 너희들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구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을 온 우주 만물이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께 피조물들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가득하다면 주님을 만나러 온 순간, 아니면 그 이전부터 우리 입에는 즐거운 찬송이 넘쳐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입에도 주님을 향한 이 찬송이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을 만나도 혹시 화가 나고 속상한 일이 생겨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찬송이 흘러나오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속상한 일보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그리고 그 감격이 더 크면 우리는 감사로 하나님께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을 읽다, 읽다 보면 기뻐하는 것과 찬송하는 모습이 같이 이렇게 늘 붙어서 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힘과 방패시니 그러면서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로 기뻐하고 감사하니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기쁘다는 것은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막 이렇게 얼굴이 활짝 펴고 좋은 이게 표정, 뭐 기뻐하고 막 좋아하고 막 그러면 콧노래 부르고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당연히 물어보잖아요. 요즘 뭐 좋은 일 있냐라고 할 때 좋은 일 있다. 좋은 일 있는데 정말 좋은 일 있는데 요걸 입을 말하고 싶은데 막 간질간질한데 <laughs> 누가 물어봐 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 아, 있죠. 제가 말해요. 아니면 우리 애가 말해요. 그러면서 이번에 가을 심방 하는데요. 우리 권사님들이 자랑할 일들이 왜 이렇게 많으시는지, 우리 애가요, 뭐 어디 학교에 합격했고요, 어디가 또 뭐 시험 붙었고요, 직장 취업했고요, 막 그런 얘기를, 그러니까 옆에 같이 가셨던 분이 아, 저 그만 좀 자랑하라고 <laughs> 막 그래. 그만 좀 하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아니 좋은데 신나는데 뭐 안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서도 우리가 한번 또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나에게는 정말 기쁘고 즐거운 일인데 또 성숙한 공동체나 좋은 이웃이라면 그걸 또 마음껏 축하해주고 그러는 것이 마땅하긴 한데, 혹시나 이게 자기 교만으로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이 말이야, 내가 진짜 밤잠 안 자고 열심히 해서 이렇게 한 거야. 니들도 놀지 말고 그거 해. 막 이렇게 막 그러면 한두 번 그런 얘기 들으면 그래 너 잘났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지난번에 감사가 교만을 막는 안전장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좋은 일들이 어쩌면 우리에게 교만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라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감사의 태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기쁠 때, 기뻐할 때 감사하는 겸손이 필요한 겁니다. 어, 분명히 기쁘고 좋은 것은 맞지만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고 믿고 선포할 때 우리는 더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겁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기 자랑으로 충만하고 계속하면 그거는 교만이 될 수 있고 꼴불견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신 하나님을 계속 높이는데 그건 끝도 없는 거죠. 하나님을 계속 높이면 높일수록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건데 그건 다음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감사할 때 하나님을 더 높이시기 바랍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 순간이 되게 여러분의 삶을 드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감사는 단순히 고마운 마음의 표현이 아닙니다. 감사는 하나님 백성인 성도들의 신앙 고백입니다. 믿음의 고백입니다. 본문 삼 절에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라고 했는데요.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여기 그 여호와라는 것은 그분의 이름이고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의 성품, 속성 이런 그런 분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훼는 여호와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 그 하나 여호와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전능자이시고 창조주이시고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고백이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이거는 나는 나의 주인이 아닙니다 라는 겁니다. 나는 나의 주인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따라 하실래요? 나는 나의 주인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네, 나는 나의 주인이 아닙니다. 네. 그 차 주차되어 있는데 이제 그 차 때문에 못 나갈 때 전화하시잖아요. 뭐 일, 이, 삼, 사 차주 되세요? 그러면 그분이 아, 예 그러면 나오잖아요. 예. 그건 그의 주인입니다. 자, <laughs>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 부를 때 나는 나의 주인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기 쉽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꼭 필요합니다. 이게 감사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꼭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그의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그의 것이니, 다른 말로 번역하면 우리를 만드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결코 우리 스스로 된 것이 아닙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를 만드신 분이 주님이시다라고 했을 때 결코 우리 스스로 된 것이 아니다. 내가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것도 내가 스스로 잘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도 비슷한 고백을 하죠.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그럽니다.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지만 그건 내가 한 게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분명 사도라고 부르기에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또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열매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울 보고 참 대단합니다. 어떻게 그런 일들을 하셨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능력 있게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까? 라고 할 때 바울이 내가 나 된 것은 내가 노력해서 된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않았으면, 그분이 나를 만나주시지 않았으면 그냥 죄인 중에 괴수로 살았을 인생인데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고 또 사명을 주셔서 나는 지금까지 그 하나님의 은혜로 달려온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라는 거죠. 우리를 지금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값주고 사신 소중한 존재들이고요. 또 그, 그런 사람들을 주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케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또 감사는 내가 누구에게 속했는지를 확인해 주는 그런 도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감, 우리가 감사합니다라고 했을 때, 아, 이 사람이 누구에게 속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어, 군대 그 군인들이 격려하는 구호들이 있습니다. 기본은 충성입니다. 훈련소에서는 충성이라고 가르치는데 뭐 자대 배치를 받으면 그 부대마다 다릅니다. 여기 이기자 부대는 이기자 그러더라고요. 저는 무슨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laughs> 이기자 이기자 부대 이름이 이기자니까 아, 뭐 삼사단에 누가 가서 면회 갔더니만 백걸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 어, 근데 저희가 있던 부대는 단결이었습니다. 근데 저희 부대가 광주 그 상무대였거든요. 그러니까 뭐 각종 부대에서 다 모여서 훈련 받으니까 이분들이 다 후-, 격려 구호가 처음에 다 달라요. 그냥 막 충성, 뭐 어떤 그 해병대 분들 오면 또 필수 막 그러고 그럽니다. 자기들끼리도 막 큰 소리로. 그래서 그렇게 격려하는 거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어디겠다 이렇게 대충 감이 옵니다. 특히 좀, 어, 격려 아주 크게 하는 군기 센 부대는 그 구호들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 그거 보고 아, 저 사람은 그쪽이겠다라고, 어, 짐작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감사합니다라고 할 때 거기에서 아, 이 사람이 누구에게 속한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어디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어, 여러분이 사는 세상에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이 누구에게 속했는지를 알 수 있을 정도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장사하는 분 아니더라도 감사하게 되면 아, 그 사람은 적어도 권사님이겠구나, 적어도 집사님이겠구나, 교인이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느 가게에서 물건을 샀을 때 당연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라고 하는데 이 감사합니다를 많이 하는 분들은요, 이 감사가 뭐 입에 딱 밴 거라서 딱 들으면 알아요. 자, 옆에 분이 들으면 아는지 한번 감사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어색한 감사가 아니라 감사합니다. 이, 딱 들어보면 아, 이분이 참 이 감사를 많이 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예. 입술로도 감사하고 마음으로도 감사하고 삶으로도 감사하고. 감사는 지금 주신 것만으로도 만족하며 사람의 노력만으로도 얻는 성과물 이상의 것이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믿음의 고백이기에 이게 더 귀한 것이기에 감사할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 여러분이 그 감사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것임을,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랬습니다. 감사로 그 문에 들어가자는 겁니다. 감사는 단지 주일 예배 가운데 갖추는 우리의 어떤 뭐 태도 이런 게 아닙니다. 감사는 평일에 예배를 만드는 삶의 습관입니다. 그러니까 주일 예배뿐만이 아니라 평소에 예배를 만드는 삶의 습관이다. 우리가 감사할 때 감사로 예배의 문이 열린다 그랬으니까 여러분의 삶이 예배가 되는 겁니다. 직장이나 일터, 일터에서 좋은 성과를 얻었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해보십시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저녁에 가족이 이렇게 식탁이나 어디에 딱 둘러 앉았을 때 오늘 하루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가정이 되는 거잖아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나님 오늘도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녁에 일을 마쳤을 때 주무시기 전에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삶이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에 여러분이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다고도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편재성, 하나님 계시지 않은 곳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내가 그곳에서 감사하기 시작할 때 거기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사람들이 계속 그 제단을 자꾸 쌓잖아요. 어디 갈 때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어디든 다 계시지만 그곳에 제단을 쌓을 때 하나님의 이름이 거기에 머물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게 되는 거죠. 우리가 감사하다고 선포할 때 하나님의 관심이 이곳에 머무르게 되는 겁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는 삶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시편 백 편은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랬습니다. 자, 이 고백에는 감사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요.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니까 어떤 상황에 의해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알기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다. 영국의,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 어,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어느 날 강도를 만나서 어, 막 있는 것이 다 빼앗겼습니다. 근데 그날 밤 일기장에 한 네 가지 감사를 썼는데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첫째, 지금껏 제게 이런 일이 없었던 것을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지켜주셨으니 감사하잖아요. 두 번째로는 강도가 내 생명을 빼앗지 않은 것에 감사합니다. 세 번째는 지갑에 돈이 많지 않았던 것을 감사합니다. 예, 많았으면 많이 뺏겼을 거 아니에요. 네 번째로는 제가 강도가 아닌 것을 감사합니다. 예, 얼마나 감사할까요? 예, 오죽하면 그가 뭐 목사님인지 알고 그랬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남의 돈 빼앗아서 협박해서 위협해서 돈 뺏는 인생 그렇게 살았을까? 그러니까 내가 그런 강도가 아닌 것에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감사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인 겁니다. 관점입니다. 관점. 믿음의 사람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근거로 감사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여호와의 선하심, 인자하심, 영원하심, 성실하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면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 할수록 감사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베푸신 기적으로 홍해를 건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그런 노래를 올려드립니다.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까? 뭐 세상에 많은 신들이 있다 그러지만 하나님 같은 분이 누구 있겠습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이건 뭐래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와 같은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시편에도 비슷한 고백이 나옵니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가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예. 대체 불가, 비교 불가. 제가 이런 표현 좀 좋아하는데요. 하나님은 대체 불가, 비교 불가예요. 하나님과 견줄 존재가 세상에 그 어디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알면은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경험하면 할수록 감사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주와 같은 분이 이 세상에 어디 있단 말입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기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은 또 우리가 어떤 형편에서도 주님 한 분으로 인해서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감사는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로 시작하셨죠? 자, 감사는 우리 또 믿음의 고백입니다. 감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또 감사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더 높여드리는 성도의 삶의 방식입니다. 성도의 삶의 방식이라는 말을 좀 잘 새기십시오. 성도는 불평보다는 감사, 감사의 방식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감사의 문으로 들어가십시오. 말씀이 삶으로 이어지는 것처럼 또 우리의 감사가 열매로 완성된다는 것도 기억하십시오. 추수감사절은 감사의 결실을 드리는 날입니다. 감사의 결실은 단지 곡식이 아니라 삶의 열매, 신앙의 어떤 고백, 그리고 삶의 실천, 삶 가운데 말씀이 이루어지면서 나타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감사의 예물과 예배가 하나님, 제 삶이 모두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인 것입니다. 또 이 한 주간 감사로 하루를 여시고 감사로 하루를 닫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십시오. 감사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아름다운 예배입니다. 그 예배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